144의 약수가 아닌 것. 일단은 144는 12 곱하기 12예요. 12의 제곱이에요. 자, 그런 거 알면 좋고요. 72, 2, 36, 2, 18, 2, 9, 3, 3. 그래서 144는 2의 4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에요. 약수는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표를 그려봅니다. 표를 그려봐서 이렇게 해서 1, 2의 1승, 2의 제곱, 2의 세제곱, 2의 4제곱, 1, 3, 3의 제곱이에요. 여기 있는 표들이 다 약수예요. 요 안에 그려지는 것들이 다 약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2 곱하기 3은 여기 있죠. 여기가 이게 바로 1번이 되겠어요. 1번이 바로 요거하고 여기 곱해진 거고요. 2번은 2 곱하기 3의 제곱, 여기가 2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3번은 3의 세제곱하고 3이 곱해진 이게 3번이 여기 있겠죠. 그 다음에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이게 여기 있는 게 바로 2의 제곱 곱하기 3의 이게 4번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5번은 안 되죠. 3의 세제곱은 여기인데 3의 세제곱은 안 그려졌죠. 그러니까는 얘가 3의 제곱까지밖에 없잖아요. 어떻게 3의 세제곱까지 있습니까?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어요. 약수가 아니죠, 5번은.